크리스토퍼 와드 시계 많이들 알고 계십니다. 인지도가 적다면 적을 수도 있는 이 시계는 영국 시계입니다. 채널 초창기 때 크리스토퍼 와드 트라이던트 육백에 대하여 dressy한 다이버 워치로 소개했었어요. 이 브랜드를 한마디로 정의하자면 자신감이 높은 브랜드입니다. 근자감은 금세 탄로 나겠지만 근거 있는 자신감입니다. 이들이 제공하고 있는 시스템에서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육십 육십 개런티. 첫 번째 육십은 육십 개월의 보증을 의미해요. 메이저 브랜드들도 오 년 보증까지는 잘 안 해주는데 나이스한 부분. 두 번째 육십이 찐 자신감입니다. 육십 일 정도 사용을 하다가 만족스럽지 않으면 이유를 불문 환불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게 진짜 깡이지. 그러니까 우리 시계 아예 안 사면 모를까 한 번이라도 맛보면 거부할 수 없을 거다, 뭐 이런 거죠. 그러려면 퀄리티가 뒷받쳐줘야 되잖아요. 크리스토퍼 와드의 마감은 훌륭한 편이에요. 판매량 때문에도 나온 말이겠지만 탈 마이크로 브랜드라는 말에 대한 근거로 마감이 큰 역할을 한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크와드가 잘 될 수밖에 없는 건 시계 브랜드로서의 마인드가 괜찮아요. 시계에 진심인 브랜드입니다. 오늘 리뷰가 너무 올려치기 무드로 진행되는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크와드가 잘 못하는 이유도 뒤에 꾸준히 나오니까 믿고 봐주세요. 크와드가 시계에 진심인 이유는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무브먼트에 대한 연구, 오일 파워 리저브의 독자 무브먼트 에스에이치 이십일 수염 무브를 개발해냈습니다. 이렇게 개발하고도 사용을 하지 못하는 건 기술적인 문제일지 알 수 없지만 이런 노력을 시도도 안 하는 브랜드에 비해서는 선녀 인정합니다. 그리고 디자인에 대한 고집, 잘한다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어느 브랜드가 연상되는 식상 디자인이 아니라 시계 컬렉션에다가 패밀리 룩 요소를 입힙니다. 현재 장착된 트라이던트, 세컨즈 등등은 벌써 오 년이 되어가는 요소입니다. 그러나 디자인에 대한 고집이 있는 것이지 잘한다고는 생각되진 않아요. 조금은 호불호가 갈린다고 생각해요. 우선 눈앞에 이 시계, 어쩌면 현행 컬렉션 중에서 가장 스탠다드한 모델입니다. 트라이던트 C 육십 프로 사십이 밀리미터 모델입니다. 이 사이즈는 양형들의 손목에 조금 더 어울리긴 하겠지만요. 다이버 워치는 원래 조금은 짱짱해도 이상하진 않습니다. 심지어 십육 센티미터 손목에 대표님 손목에도 어울리지 않나요? 모던 다이버 워치의 lacquer polished 다이얼의 조합은 언제 봐도 탁월합니다. 게다가 핸즈와 insert의 마감도 훌륭하다고 생각돼요. 다만 사십이 밀리미터 같으면 상관이 없겠는데 무언가 더욱 커 보이는 건 베젤과 insert의 비율, 이 개인적으로는 불호합니다. 베젤이 너무 얇아져서 얼굴이 훨씬 커 보이게 되어 균형이 깨진 것 같네요. lug to lug은 사십구 밀리미터로 짧은 편은 아닌 것 같네요. 반면에 두께는 십일 점 팔오 밀리미터, 삼십 바의 방수치고 훌륭한 두께네요. 익숙하지 않은 이 러버 스트랩은 줄질을 안 하던 사람들마저도 줄질하게끔 등을 떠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분명히 시계 전반의 만듦새에 부족함은 없는 것 같습니다. 만듦새도 훌륭한데 제 가슴에 뽕을 펌핑시키지 못하는 건 아까 말씀드린 비율뿐만이 아닙니다. 이 로고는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마치 중고나라랑 콜라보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는 건 기분 탓은 아니죠. 이런 이유로 한국에서만 아쉬울 수 있는 부분들이라 생각했지만 전세계 시덕 형들마저도 이전 로고가 훨씬 나았다는 의견이 많더라고요. 그런데 별도의 피드백은 없습니다. 한번 바꿔놓은 로고 돌려놓기도 쉽지 않겠지만요. 어쩌면 중고나라가 망하는 게 더 빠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로고는 확실히 아쉽다. C 육십오 트라이던트 세 줄평, 시계는 잘 뽑혔습니다. 단지 얼굴 비율이 조금 아쉽다는 점.
Bracelet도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브랜드인데 소개 못 시켜드린 게 조금 아쉽네요. 자, 다음에 이 시계는 제가 가장 기대하던 모델이에요. 생김새부터가 심상치 않죠. 카본 파이버가 케이스와 다이얼에 적용된 시계, 거기에 씨오에스씨 인증을 받은 무브가 적용되어 하루 마이너스 사 초에서 육 초 이내의 오차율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오 년 보증까지, 이런 조건은 정말 찾기 쉽지 않습니다. 바로 C 육십삼 콜체스터입니다. 콜체스터 이름을 딱 들었을 때 영국이니까 한 오브리그쯤에 콜체스터 유나이티드 뭐 이런 축구팀 하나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에섹스주 콜체스터라는 항구 도시에 위치한 수비대와의 협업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름하여 파라스 낙하산 연대. 이 차 세계대전부터 시작해서 영국군이 참전한 모든 전투에 참여한 전설적 수비대입니다. 그중 공수부대 파라스 특임부대를 위한 시계를 제작하기 위해 무려 일 년간 직접 피드백을 하면서 이 시계를 완성시켰다는 건데, 최근에 튜더 에프엑스디 마냥 military stimpak 한번 맞아주는 빌드업은 언제 봐도 흥미롭습니다. 그런데 탄소 섬유 시계를 만나보기 어려운 이유는 무엇일까요? 말 그대로 먼저 탄소 섬유를 만들어낸 후에 원하는 형태로 제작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과정이 복잡 까다롭게 되고 소요 비용도 오르게 되어 있습니다. 때문에 대체로 고가의 제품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경험해보는데요. 정말 놀랍도록 가볍습니다. 사십 그램이 채 되지 않습니다. 특임 공수부대와의 콜라보니까 이렇게 스트랩 색상까지 파라스 부대 컬러와 매치를 해줬습니다. 이쯤에서 뜬금없이 개인적으로 욕심이 나는 건 하이엔드 브랜드 스포츠워치처럼 형광 연두라든지 뭐 흰색 러버 스트랩, 보라색 러버 스트랩처럼 뭐 자동차로 치면 슈퍼카 같은 느낌으로 좀 포인트를 주는 것도 큰 재미였을 것 같아요. 이것도 주질로는 극복 가능한 부분이지만 요 내부에 쿵짝을 내어줄 만한 작은 포인트도 남아있지 않다는 거. 또 하나 재미있는 건 다이얼도 카본 파이버를 적용했다는 거예요. 재료를 아낌없이 쓰는 느낌에다가 일체감까지 좋습니다. 매트함을 넘어서서 거칠거칠할 것 같은 참숯 같은 매력입니다. 케이스백에도 이렇게 공수마크 새겨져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카본과 이런 음각이 만나니까 멋지네요. 앞뒤에 시스루 백을 차용을 했고 전면 다이얼에서부터 내부 앞뒤로 뒤가 보이는 이런 공간을 확보를 했어요. 약간 우리한테 툭 던진 거죠. 앞뒤가 뚫려있는 이런 시계 재밌지 않니? 하고 솔직히 저는 노잼입니다. 괜히 저렴해 보이기만 한 부분이기도 한데 어쩌면 경량화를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선택한 부분이라 보여요. 이 시계는 앞서 보았던 트라이던트와 비해 눈코입이 아주 잘생기게 배치되어 있는 게 느껴지시나요? 딱 봐도 되게 안정적으로 골고루 잘생긴 느낌이 들어요. 다이얼 바깥쪽 사면인 챕터 링은 약간이라도 폰트를 키워주거나 글귀를 줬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쯤 되면 공수부대가 대체 어떤 내용을 피드백했을지가 궁금해지거든요. 제 뇌피셜인데 크라운에서 유력한 흔적을 찾았습니다. 팝업 크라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야 딸깍 빠져나오고 그 다음부터 조작을 시작할 수가 있는 거예요. 처음엔 진짜 깜짝 놀랐잖아요. 손톱으로 이렇게 빼는 건 줄 알고 낙하산 끈과의 꼬임, 그런 간섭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C 육십삼 콜체스터 정리하면 전에 없던 재밌는 시계고 줄질로서 더욱 재미를 끌어올릴 여지가 많은 시계입니다. 카본 소재 적용, 극강의 가벼움, 무브 성능도 훌륭하고 생김새 훌륭하니 부족한 점이 없습니다. 그런데 솔직히 너무 가벼워져 버리니까 그게 오히려 약간 별로인 느낌도 있어요. 시계가 가벼우면 무조건 좋을 줄만 알았지만 하한선이 존재하긴 하더라고요.
약간 기분 좋은 동전 한 입의 느낌으로 남아있어야 되는데 그냥 플라스틱 느낌이 나버리니까 하한선을 지나서 내려가 버린 느낌. 여기서 역으로 뽕이 죽기도 할 줄은 몰랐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격 이야기를 해볼게요. 시계의 가격이 책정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무브먼트잖아요. 에타와 셀리타 무브를 장착을 했을 때는 이제 싸게는 육십 정도에서 많게는 뭐 끝이 없죠. 몇 천까지도 갑니다. 크와드는 가격이 참 적정하다고 느끼는 게 아까 보여드린 트라이던트 C 육십 프로 삼백은 약 백오만 원, 콜체스터는 크로노미터급 무브에 카본 파이버 적용하고도 백오십칠만 원. 과하지 않은 가격 책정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조만간 가격 인상을 앞두고 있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그 안에 구매해드리길 권장드립니다. 마지막으로 크와드가 가진 한계점이 또 하나 있어요. 바로 패밀리 세일인데요. 가끔 보면 인기 있던 모델들도 세대교체 때 재고 처리식으로 과감하게 세일을 때려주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도 때릴 수 있고 사십 퍼센트도 때릴 수 있는데 물론 좋아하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워낙 꿀 득템의 기회니까. 문제는 이 패밀리 세일 때문에 제 돈 주고 구매하는 결정에 분명히 영향을 주는 것 같아요. 살락말락하는 사람들은 패밀리 세일이라는 여지가 없었으면 모를까, 있다 보니까 뇌내 합의 후 구매 문턱을 넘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크와드 리뷰 결론입니다. 오늘 간만에 재미있는 시계 두 점을 만나봤어요. 시계 만듦새 훌륭하고 완성도가 높습니다. 그러나 마음속 후벼파지 못하는 건 로고의 방해가 있다는 점. 크리스토퍼 와드 앞으로도 계속해서 롱런할 기세입니다. 영국 브랜드 중 최전성기라고 보여요. 씨더블유씨도 꾸준한 매력이 있죠. 브레몽은 진짜 구경도 못 해본 것 같네요. 크리스토퍼 와드 한 번쯤 경험해보셔도 후회 없으실 모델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떱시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